안녕하십니까. 대부도 임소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추운데요. 추운 날씨 속에서도 오늘 대부도 땅, 주택, 매매, 완전 정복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 북동지역 2020년 11월부터 20일 매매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실 건데요. 실거래가 매매를 알아보는 이유 왜일까요? 첫 번째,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지 비싼지 알아보기 위해서. 두 번째, 직전 단가 대비 상승 하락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세 번째, 어느 지역이 매매가가 활발한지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대부 300 부동산은요, 20년 된 부동산이고요. 토지 개발, 중개, 세무, 법무 상담을 해드리고요. 부동산은 큰 매물이다 보니까 전문가와 상담해야 됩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줄어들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해 주기 바랍니다. 대부도에 대한 사항은 아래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시 대부도 땅, 주택, 매매 사항 한번 같이 알아보고요. 매물 접수 상담 환영해드리고요. 아래 상세 정보란이나 댓글란에 보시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개발 사항이나 또는 매매 현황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저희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지도 카카오맵이죠. 이제 카카오맵을 통해서 대부도의 매물 현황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북동 1660-58번지입니다. 1억 7천에 거래됐고요. 2020년 12월 정도에 거래됐습니다. 평당 토지 면적은요, 평당가로 측정해드리고요. 거래 면적도 평수로 해드리겠습니다. 평당가 110만원 정도에 거래됐고요. 토지 면적은 153평이었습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1660-59번지입니다. 59번지 그 밑에 있는 단위네요. 2억 400 정도에 거래됐고요. 거래 시점은 12월이고요. 토지 면적당 단가는 113만원 정도입니다. 거래 면적은 약 180평 정도 됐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1660-38번지입니다. 38번지. 2020년 12월에 거래됐고요. 그 위에 있는 땅이네요. 평당 51만원 정도 거래됐고요. 거래 면적은 약 202평 정도 됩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북동 지역에 있는 겁니다. 786-14번지입니다. 위치는 여기 있고요. 보시면 나오시고요. 2020년 12월에 거래됐고요. 평당 43만원 정도에 거래됐고요. 거래 면적은 35평 정도 됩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11번지입니다. 총 매매가는 만원 정도에 거래됐고요. 직전 단가 대비 3% 상승하여 거래됐습니다. 거래 시점은 2020년 12월이고요. 토지 면적당 단가는 44만원 정도에 거래됐고요. 거래 면적은 43평, 44평 정도 됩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요 일원이 거의 같이 거래가 된 것 같아요. 요쪽이 다. 여기 대부 단호박집바, 뭐 대부 휴게소 요쪽 있는 대부 북동에 있는 땅입니다. 대부 북동 786-2번지고요. 3,600만원 정도 거래됐고요. 직전 단가 대비 3% 상승하여 거래됐습니다. 거래 시점은 12월입니다. 토지 면적당 단가는 44만원 정도. 토지 면적은 80 정도 됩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똑같은 번지네요. 12번지. 786의 12번지고요. 여기도 3,800만원 정도 거래됐고요. 12월에 거래됐고 44만원 정도. 거래 면적은 86평 정도 거래됐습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786-1번지입니다. 북동 786-1번지. 여기도 3% 상승하여 거래되었습니다. 12월에 거래됐고요. 평당 44만원꼴. 거래 면적은 91평 정도 됐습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786-15번지입니다. 근처에 있는 땅이고요. 3% 상승하여 거래됐습니다. 12월에 됐고요. 약 44만원 정도, 거래 면적은 101평 정도 됩니다. 다른 거 보겠습니다. 16번지입니다. 786의 16번지 근처에 있는 땅이네요. 12월에 거래됐고요. 거래 면적은 126평이고 44만원 정도에 거래됐습니다. 3% 상승하여 거래됐습니다. 그 다음에 산 277-64번지입니다. 64번지 3% 상승하여 거래됐습니다. 총 매매가는 1억 6,800 정도에 거래됐고요. 12월 달에 거래됐고 44만원 정도에 거래됐고요. 거래 면적은 384평입니다. 이런 쪽이 다 거래됐네요. 그 위쪽에 64번지가 봤고요.
산 270-1번지입니다. 그 밑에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 위에 있는 땅이네요. 예, 12월에 거래됐고요. 2억 2,100 정도에 거래됐고요. 예, 3% 상승하여 거래됐습니다. 예, 평당 44만원 정도에 거래 면적은 505평 정도 됩니다. 예, 다른 데 가볼까요, 이제? 방아머리라는 데가 있는데요. 대부도 북동에 방아머리 해수욕장에 있는 근처에 있는 땅이 매매됐습니다. 맹지인 것 같고요. 예, 1억 1,500 정도에 거래됐고요. 12월 달에 거래됐고, 예, 평당 170만원 정도에 거래 면적은 66평, 67평 정도 거래됐습니다. 예, 북동에 있는 거 다시 또 보겠습니다. 북동산 산 140-1번지입니다. 예, 대북동산 140-1번지고요. 예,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예, 평당 21만원 정도 거래됐습니다. 면적은 3,300평 정도 됩니다. 매매가는 7억입니다. 예, 141-5번지도 거래됐군요. 산. 예, 요것도 거래됐고요. 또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총 매매가는 9억 3천 정도 됩니다. 토지 면적당 단가는 22만원 정도 되고요. 거래 면적은 4,000평 정도 거래됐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북동 산 142-11번지거든요. 11번지 쪽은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토지 면적당 단가는 한 20만원 정도. 예, 그래서 40억 7,900만원 정도 거래됐습니다. 거래 면적은요, 예, 19,000평 정도, 예, 19,900평 정도 거래됐습니다. 19,920평, 예, 거래됐습니다. 조그맣게 거래됐는데요. 예, 대북동 1884번지고요. 4,600만원 거래됐고요. 예, 거래 시점은 12월 달에 거래됐고요. 토지 면적당 단가는 83만원 정도, 거래 면적은 55평이 거래됐습니다. 좀 기다란 땅이네요. 다른 거 보겠습니다. 대부북동 462번지고요. 1억 7,800만원 정도 거래됐고요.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74만 원 정도에 거래됐습니다. 거래 면적은요, 약 240평 정도 됩니다. 그것도 그냥 맹지 같아요. 맹지. 도로가 안 붙어있는 맹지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예, 대부북동 642-39번지입니다. 9,250만원 정도에 거래됐고요. 11월 달에 거래됐고 토지 면적당 단가는 약 한 50만원 정도에, 거래 면적은 185평 정도 거래됐습니다. 다음 매물 보겠습니다. 용도 지역도 중요한데요. 예, 용도 지역은 나중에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예, 40번지네요. 맹지 땅이네요. 예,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대부북동 642-40번지 1억 3,350만원에 거래됐습니다. 예, 평당 한 50만원 거래됐고요. 거래 면적은 267평입니다. 아까 전에 본 땅하고 앞에 하고 뒤하고 같이 거래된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많이 상승했는데 한번 같이 볼까요? 예, 대부북동에 있는 땅입니다. 예, 8,300만원에 거래됐고요. 총 매매가가 예, 직전 단가 대비 190% 상승하여 거래됐습니다. 예, 12월 달에 거래됐고요. 약 평당 50만원 정도의 거래 면적은 168평입니다. 190% 상승. 네, 대단하네요. 예, 마지막입니다. 예, 그 뒤에 있는 땅이네요. 예, 같이 거래된 것 같고요. 예, 대부북동 산 286-12번지 4,600만원 정도에 거래됐고요. 거래 시점은 11월. 토지 면적 단가는 약 한 20만원 정도에, 예, 면적은 231평 정도 됩니다. 예, 토지는 현재 대부도에 다 봤고요. 예, 건물 한번 볼까요? 건물이 얼마나 팔렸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단독 다가구 주택입니다. 636-7번지. 예, 대부북동 636-7번지. 예, 6,400만원에 거래됐고요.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예, 토지 면적당 단가는 약 한 64만원 정도, 거래 면적은 100평 정도 됩니다. 예, 건물이 조그맣게 있는, 예, 한 17평 정도 된, 18평 정도 되는 건물이 있는 아담한 세컨하우스 정도 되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한번 눈여겨볼까요? 이 주택입니다. 한번 나중에 검색해.
구봉도 쪽에 있는 상가 건물인데요. 한번 볼게요. 대부북동 1868번지, 요 건물인데요. 4억 5천에 거래됐습니다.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토지 면적당 단가는 188만원 정도, 거래 면적은 240평, 건물이 38평 정도가 있었습니다. 구봉도 초입에 있는 펜션 하던 거죠. 몽당 연필 펜션이라고 하던 건데요. 이게 나눠서 매매가 됐습니다. 이렇게 뒤쪽 부분도 매매됐습니다. 북동 1870-144번지, 143번지 6억 8천에 거래됐고요. 거래 시점은 11월 달에 거래됐고요. 228만원 정도에 거래했습니다. 토지 면적당 단가로 228만원입니다. 거래 면적은 299평입니다. 토지 면적이요, 건물 면적이요, 85평 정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봉도에 있는 몽당 연필 펜션 거래됐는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로드뷰 한번 볼까요? 몽당 연필 펜션 있죠? 여기 바다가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대로변에 있는 바닷가 접한 인데요. 대부 북동 1871-1번지 몽당 연필 펜션 3억 3천에 거래됐습니다. 거래 시점은 11월 달이고요. 토지 면적 단가는 226만 원 정도에 거래했습니다. 220만 원 정도 거래됐네요. 토지 면적은 148평, 건물 면적은 약 한 56평 됐습니다. 이렇게 많이 좀 알아봤는데요. 저희 매물 접수돼 되신 거 아시죠? 예. 저희 보시면 저희 실거래가 신고를 지금 해드리고 있는데요. 실거래 금액은 부동산 거래, 공간정보, 빅데이터에 의한 것이므로 실제 거래 가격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거래 및 가격은 등기 등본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부도 3090에서 알려드리는 실거래가 현황 같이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완전 정복을 통해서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가격으로 같이 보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대부북동 실거래가 매매 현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